안녕하세요. 2021년 4월 25일 일요일 예쁜마당 촬영 시작할게요. 대문 앞에서 본 전체적인 모습입니다. 대문 앞에 낮달맞이꽃 피었습니다. 돌을 따라서 마가렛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어제 신문지에 커피 가루를 말리는데 바람이 신문지를 다 엎어버렸습니다. 마가렛, 저기 있는 아이리스도 져버리고 날이 너무 가물어서 앵초는 말랐습니다. 저 연산홍 색깔 너무 예쁩니다. 자, 연산홍 앞쪽으로 지난해